안녕하세요, 혜둥이들 닥터혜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혜둥이들 김지현 원장입니다. 체형 진료에 있어 정말 진심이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제가 의사 생활을 거의 10년 내내 하면서 이제 체형을 보면은 이 결혼식에 설렘으로 보내야 되는 시간에 어떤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고통을 받으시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 체형이라는 게 결국에는 지속 가능하게 좀 건강한 방향으로 변화시켜야 되는데 이제 급한 마음에 잘못된 결정을 내리시는 모습에 좀 안타까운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맞아요. 저도 결혼 전에 가장 스트레스였던 게 바로 다이어트였거든요. 요즘같이 더운 계절에 약간 비절개 미세 지방 흡입술을 통해서 압박복 없이 일상에 빠르게 복귀하는 식으로 원하는 부위만 조금 이렇게 개선을 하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절개 없이 되게 가는 캐뉼라 관을 사용해서 지방층을 이제 흡입하는 방법이니까 확실히 큰 관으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회복도 빠르고 멍도 적고 라인 개선에 대한 그런 디테일한 만족도도 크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원하는 이런 체형으로 몸을 만들고자 할 때 반드시 위고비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소위 나비약이라 그러죠. 항전이성 의약품으로 예식 전에 빠르게 감량을 하시고 거의 뭐 신혼여행 다녀와서 바로 다 복귀하셔갖고 요요 현상을 경험하신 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우리가 대안이 있죠. 위고비가 있잖아요. 그래서 위고비는 내 BMI랑 그 체중 감량 속도에 맞게 위장의 흡수율과 포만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식 전에 되게 수많은 약속과 스트레스 속에서 또 조금 이제 예비 신랑 신부님들이 건강을 지키면서 원하는 체형을 만들어 드릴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옛날에 시험 삼아 그 나비약 먹어봤는데 정말 밤에 잠 안 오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저는 기력이 없어가지고 밤에는 못 자고 낮에는 기력 없고 해서 완전 악순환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정말 너무 예민해지니까 이제 안 그래도 예민할 시기에 예민이 겹치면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응. 아, 응. <laughs> 남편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네. <laughs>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바디 인모드 같은 시술을 병행하면 이제 완성도가 좀 더 높아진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바디 인모드는 이제 고주파 에너지를 진피층까지 자극해서 피부를 쫀쫀하게 당겨주는데 특히 등, 팔 이런 데는 이렇게 약간 덜렁덜렁하는 살도 있고 볼륨이 줄어도 좀 처질 수 있잖아요. 바디 인모드로 탄력을 좀 같이 잡아주면 라인이 훨씬 매끈하고 정리돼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역시 척하면 척이시네요. 그리고 세 번째 스텝은 우리 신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아주 작고 소중한 여러 가지 관리들입니다. 지방은 충분히 줄였는데 어떤 탄력과 라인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다 그러면 우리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디인모드나 다른 바디 리프팅 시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충분히 보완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운동이랑 식단으로 해결하면 되지 않느냐. 근데 사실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
맞아요.
왜냐면 다이어트가 업이 아니잖아요. 본업을 하시면서 다양한 일정을 병행하기에는 체력적인 부담이나 시간적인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들을 시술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편안하게 해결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제 운동만으로 조금 관리가 어려웠던 넥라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양한 바디 주사 시술들을 통해서 개인에게 적합한 솔루션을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거는 전체적인 실루엣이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좀 무분별하게 체중 감량을 하시면 오히려 전신 컨디션을 좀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줄이고 어디를 채울지 진료를 통해서 조금 상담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살 빼면 여기만 빠지시는 분들도 있고 다크서클 더 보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체중 감량이 꼭 예쁘다와 연결되는 건 아닌 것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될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피부 상태 개선이 또 못지않게 중요하죠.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가장 이제 접근성이 좋은 거는 보톡스인데요. 턱이나 침샘, 뭐 이마, 눈가나 스킨까지 굉장히 다양한 부위에 적용이 가능한데, 요거 최소 4주 전에는 맞아야지 붓기도 빠지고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요즘에 이제 뭐 드레스나 여름에 노출하실 때 승모근 보톡스는 거의 이제 기본 옵션처럼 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여기 볼륨이 줄니까 어깨선도 길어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고 드레스 핏을 완성하는데 요게 볼륨이 줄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작은 근육 보톡스는 한 3, 4일만 지나도 효과가 나는데 턱이나 승모근처럼 볼륨이 좀 있는 것들은 적어도 6주에서 8주 전에는 시술하는 게 좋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 컨디션도 또 못지않게 중요하죠. 그래서 예식 한 2, 3주 전에는 리쥬란이나 쥬베룩 그리고 올리디아 같은 이런 스킨 부스터들을 활용하셔가지고 화장도 잘 받고 얼굴에 광도 밝히고 예식장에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진짜 결혼 10년 차 김 원장님이 꼽는 이건 무조건 하나 해라 하는 거 하나만 알려주세요.
이게 정말 꼽기 어려운데요. 제가 시기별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식 3, 4개월 전에는 체형 관리에 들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절개 미세 지방 추출술이나 위고비 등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2달 전부터는 얼굴형 관리, 그 안면 윤곽 관리죠. 요거를 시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울서티, 울세라, 써마지 티타늄 같은 리프팅 레이저나 아니면 그거는 좀 아쉬웠던 라인들, 입술, 콧대, 팔자주름, 목주름 요런 데는 또 다양한 주사 시술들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전에는 피부와 전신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스킨 부스터나 수액 치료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2달 전에 했던 시술들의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이때 보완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이제 일주 전에는 뭔가 새로운 거를 하기보다는 기존에 받아오셨던 피부 진정 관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컨디션을 좀 최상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식날 가장 아름다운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예식 급 앞둬놓고 마음 급하시니까 막 필링, 과게, 토닝 해서 막 모낭염 생기고 이런 건 진짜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 이제 두세 달밖에 안 남았는데 하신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진단과 처방입니다. 무작정 살을 뺀다거나 남들이 막 좋다고 하는 시술들을 다 해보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교정한 부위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정말 필요한 시술을 받으면서 좀 일상을 보내다 보면은 아무래도 새롭게 발견한 나의 아름다움이 예식을 넘어서 그 이후의 삶도 조금 더 빛나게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제가 결혼하면서 처음 그때 들었던 감정은 뭐였냐면 내 인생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펑펑 써보는 건 처음이야 라고 느꼈거든요. 가전도 사야 되고 뭐 전셋집 계약도 하고 이런 와중에 무분별하게 또 아무거나 시술 받느라 흥청망청 주머니 텅장되면 안 되잖아요.
그 흥청이 망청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핵심으로 나에게 필요한 것만 이렇게 결혼을 앞두고 있는 혜둥이들한테 진짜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알짜 정보가 되길 바라고요. 닥터혜자와 여러분의 결혼과 인생을 응원합니다.
저 김지현 원장은 <laughs> 응원합니다.